중고농구연맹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먼저 우리나라 체육단체의 통합과 관련하여 회장 재임기간보다 먼저 실시된 제십팔 대 연맹회장 선거에서 연맹 관계자 여러분들의 높은 성원으로 재임된 것에 대하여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앞으로도 우리 연맹의 발전과 성공을 위하여 더욱 더 매진할 것을 이 자리 빌어 다짐합니다. 이번 대회가 열리는 영광군은 김준성 군수님과 체육회 관계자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지원으로 매년 우리 연맹대회를 개최하여 중고농구 꿈나무의 산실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렇던 많은 성원 아래 개최되는 제사십육 회 추계 전국 남녀 중고농구 대회가 모두 오십오 개 팀의 참가로서 성대하게 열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임원 선수 여러분, 평소 여러분들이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여 멋진 경기를 펼치는 축제의 한마당이 되기를 바라며, 엄정한 경기 운영을 기본으로 패기 있는 경기를 유도하여 우리나라 중고농구가 한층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부디 대회에 참가하는 임원 선수 여러분 모두가 목표로 하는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